안녕하세요, 박하님입니다. 오늘은 좀 달라요. 종이가 아니라 딱딱한 피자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자세히 보시면 한 바퀴 돌려서 그냥 자세히 보신 거고요. 자, 오늘 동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아, 왜 우리 잭이 안 보이지? 아침밥도 안 먹었는데 어디 갔지? 여기 있나? 여기 있나? 어? 여기? 잭! 여기도 없고 저기도 없고 뒤 돌아서 여기도 저기도 저기도 없는데. 엄마, 아빠, 잭, 식탁 올라가서 뭐하니? 꼭꼭 숨어라요. 꼭꼭 숨어라. 늦었다. 아침밥 다 했으니까 얼른 먹어. 일로 가자. 얼른 가, 너도. 네. 아이고야. 아, 울지 말고. 아. 왜 그러니? 아무 괴물놀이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요즘엔 괴물놀이 밥 먹으면서 하잖아요. 하지 말라 그랬지? 응, 네. 알았어요. 응, 우리는 즉 반청소해요. 아이고야, 제게 장난감을 쏟아서 그러면 또 정리해야 하잖아요. 귀에 꽂아서 빨리빨리 정리합시다. 이렇게 꽂는다고 하루 다 끝냈네요. 그리고 너무 틀리고 죄송합니다. 아무데나 그냥 손으로 빨리빨리 세개 정리합시다. 다 먹었어? 잘 먹었습니다. 뭐야, 정리도 안 하고 간 거야? 아이, 다 정리해놔야겠네. 아휴, 이 밥은 다 먹어놓은 거고. 에휴, 얼른 얼른 정리를 해놔야지. 애들이 먹지. 그냥 쌩 가버리네. 애들이 이 피자를 올려서 먹지도 않았네, 먹지도. 이건 다 먹어놨어. 으쯔, 쯔쯔.
어제 누나 배 아파가지고 병원 간 것도 깜빡 잊었나? 그러면 연극이라도 해줘야 하나? 뭐 어째 하나 저째 하나. 어째저째가 뭔데요? 모르니까 그냥 하는 말. 그리고 그렇게 가만히 있지 마요, 여보. 어쩔 수 없지만요. 영차. 그리고 여기다가 다 여기다 넣는 거니까 그렇죠. 어? 뚜껑이 안 닫히네. 다 넣어야지. 여기다가 둡시다. 그래요. 잭 일어나. 왜요? 너가 일어나야 하니까 일어나지. 엄마, 왜? 더 놀래. 놀아라, 놀아. 어느 쪽에 앉지? 아이쿠, 난 이쪽에 앉는 게 세상에서 제일 좋아. 아이쿠, 잘 안 앉아주네. 아, 동생아. 뭐해? 뒤로 지나갈 거야? 아타 장난감. 여기 다 해주지 말랬죠? 이히. 어차피 다 꺼낼 거니까. 으쭉쭉 정리 잘해라, 잭. 네, 엄마. 여보, 일로 와서 먹어요. 냠냠냠. 냠냠냠. 너네 낮잠 시간이야. 얼른 자. 낮잠 시간이 벌써 됐어요? 응, 당연하지. 낮잠 시간이 이렇게 빨리 되다니. 재워줄 테니까 얼른 자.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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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트의 과일, 택동산이. 냠냠냠. 자자, 너도.
우리도 이제 쉬는 타임이 됐네요. 그렇게 말이에요. 드디어 아가들이 자니까. 잠가야 하는데. 먼저 가요. 히히. 자유다. 먼저 이것부터 차근차근 올려놓고. 피자 떨어졌네. 또 떨어지고. 아, 계속 떨어지네. 어쩌지, 어쩌지. 아, 자유니까 계속 놀아야겠다. <laughs> 딴딴따 따따따 따따따. 내 마트에서 돌아오면 되니까 얼른 가요, 여보. 그래. 어쩌지, 어쩌지. 이렇게 숨으면 되겠다. 뭐지? 딱 숨으면 될 거야. 이 녀석아 다 숨은 거 보여. 자라 그랬지? 네. 엄마, 여보 진짜 제 장난꾸러기잖아요. 다 잤어요. 아이고, 의자는 앉아. 네. 응. 더 놀아야지. 의자도 제대로 놓지도 않네. 너 집안일 좀 해라. 싫은데요. 도망쳐야지. 메롱메롱. 어쩌죠? 그러게나 말이에요. 어쩔 수 없지 뭐. 먹자. 너 따라오지 마. 책 왔구나. 아기는 돌아오겠지 뭐. 책 마침 잘 왔다. 피자 한 판 먹을래? 지금 구운 거거든요. 냠냠냠 냠냠냠. 아이고, 배고팠구나. 좀 더 잘래? 아니요. 책. 알았어요. 좀 더 자면 되잖아요.
어휴, 아이가 안 오네. 응. 그냥 우리 좀 쉬어요. 그럴까요? 응. 재밌었던 오늘 동영상은 끝이긴 해도 이 캐릭터들을 이거 설명하자면 이 정도는 이렇게는 이 세트랑 같이 들어있지 않는 거예요. 다음 시간에 계속됩니다. 오늘도 우산 끝!